오늘 나올 주인공께서 한 분의 하루 식사량이랍니다.
예.
아침, 아침, 초밥 아침, 점심, 저녁, 디저.
코끼리 나와요, 코끼리?
동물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진짜로요?
사람인데요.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한 분입니다. 에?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안 믿겨져요?
네.
오늘의 주인공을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와주세요.
예. 자, 일단
여러분도 보자마자 놀란 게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너무나 호리호리하시고
네네.
맞아요.
그냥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은 너무 그 완벽한 여성분이 나오셨는데
일단은 그냥 그도 들미하고 오늘의 주인공께서는 피자, 빵, 왕만두, 카레라이스, 햄버거, 이 초밥을 하루에 다 드시는 게 맞습니까?
카레라이스, 초밥.
이거 다 내 거 맞아.
이거 다 내 거 맞아.
えっと、朝はお寿司をひゃっ貫、ひゃっ貫食べて、カレーでお昼ご飯
아침에 초밥 백 개, 점심에 햄버거 오십 개, 저녁에 카레라이스 삼십 그릇을 먹는 일본 푸드파이터 안젤라 사토입니다.
예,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푸드파이터라는 직업을 들어보셨죠?
네.
그렇다고 할지라도 야, 이건 아닙니다.
네.
아, 이건 아니에요, 정말.
자, 이분은요, 바로 푸드 파이터가 모인 일본 많이 먹기 대회에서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했고요. 그동안 스타킹에 출연했던 많은 식신들을 모두 물리치고 온 아주 최강 대단분이 오늘 스타킹에 찾아주셨습니다.
그야말로 푸드파이터 중에 Best of best.
일 등!
그 대회가 한 달 전에 있었기 때문에 뭐 현 챔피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식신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마르시고 막 그래가지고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키나 몸무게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えっと身長は
키는 백칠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몸무게는 오십삼 킬로그램.
오십삼 킬로그램 말도 안 돼.
자, 빅토리아 왜요? 빅토리아 왜 오셨어요?
아니 너무 마르신데 어떻게 이거 다 위 안에 들어가는?
놀랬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 키나 체중은 그렇다 치지만 이 복부 쪽에는 사실 펑퍼짐한 거 입고 나오셨잖아요.
네.
네.
허리 사이즈를 재보기 위해서
재봐도 되는지.
신지 씨가 깔...
はい、
아유.
그리고 푸드파이터 그냥 파이터. 자, 화이팅. 자.
보통 여성분들이 마른 분들이
배꼽이 어디 있는지. 야, 이게 말이 돼? 야, 이게 말이 돼?
왜요, 왜요?
이십오 인치.
정말
이십오 인치?
이십오 인치.
정말 옷을 하고도?
이십오 인치?
네, 옷이 있는데.
그러면 많이 마르신 거예요.
아니 근데 비교를 해야 돼. 신지 씨가 지금.
신지 씨 제발요. 자, 허리, 허리 좀
이렇게 날씬한 몸매로 이 많은 음식을 먹는다는 그 자체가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사실상 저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네.
저 칼로리 합치면 구만 칼로리 됩니다.
일 년치, 일 년치.
제가 많이 먹을 때 햄버거 한 열 개까지 먹거든요.
아, 지원군, 지원군.
저는 라면을 좋아하는데 예전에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라면 여섯 개 정도는 한번 끓여서 먹은 예.
그거 받고
어, 라면 받고, 라면 받고.
식당 공깃밥 열다섯 그릇 먹어봤어요.
아, 방송이라고 없는 얘기 지어내지 마시고요.
아유, 저는 증거가 있었어요. 증거가 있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なんか可愛らしい袋ですよね。
아, 예, 굉장히 귀여우시네요. 예.
그래서 준비했어요. 연예계 최강 식신들로 구성된 스타킹 식신 대표팀 다섯 명과 오늘의 주인공 안젤라 사토 씨와 일 대오 대결, 오 대일 대결.
네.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건장한 다섯 명과 대결을 펼칠 첫 번째 대결 음식 나와주세요. 자, 이제 카레라이스 삼십 인분이 지금 각 테이블에 올라와 있는데요.
총 네. 일 인분씩 정확히 저희가 담았습니다. 자, 보시면 아, 일반 음식점에서 파는 카레라이스와 똑같이.
자, 혹시 오 대 일로 대결에서 누가 승리한다고 예상하십니까?